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굴러 들어온 복을 걷어찬 벨릭스가 되겠습니다. 예, 굴러 들어온 복을 걷어찬 사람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은, 우리 어린 친구들은 알지 모르겠지만 여기 우리 젊은 분들, 저와 <laughs> 비슷한 연배를 사셨던 분들은 잘 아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 이거 모르는 사람 거의 없죠. 노래도 되게 유명하고 몇몇 장면들은 굉장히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유명한 장면이죠.
저거 아니요. 노래가 뭐예요?
네, 나중에 들려드릴게요.
노래가 뭐예요?
제가 이게 몇 년도 영화였지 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몇 년도였는지 기억나세요? 1999년도작이었어요. 매트릭스 1편이. 네, 엄청난 세월이 흐른 거예요. 지금 26년이 됐으니까. 거의 30년이 돼간다는 게 사실 믿기지 않지만 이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던 작품입니다. 세기 말이었고요. 21세기가 딱 시작되는 그 무렵에 이 가상 공간에서 이렇게 마치 식물처럼 길러지면서 가상 공간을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하는 소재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거기에 이제 주인공 이름은 네오고, 저 모피어스라는 뒤에 이제 또 여기 유명한 아저씨가 있죠. 이 영화의 아주 유명한 장면 중에 한 장면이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 뭐 유명하고요. 막 그 가상세계. 이 장면.
안 돼.
모피어스가 네오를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빨간 약 줄까 파란 약 줄까 이렇게 말하진 않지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당신이 지금 진짜라고 믿고 살고 있던 세계의 실상은 이래요. 이제 당신에게 선택권을 주겠습니다. 빨간 약을 먹게 되면, 자 이제 선택하세요. 빨간 약을 먹게 되면 고통스럽지만 정말 그 진실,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고, 파란색 약을 선택하게 되면 이 지금까지 내가 얘기해 준 것들은 다 잊고 그냥 안락하고 편안한 거짓된 가상세계에서 살게 될 겁니다. 자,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laughs> 빨간 약을 드시겠습니까?
파란색.
파란 약을 드시겠습니까? 이것은 이제 그야말로 고통스러워도 진실을 마주하겠다. 저것은 그냥 난 살던 대로 눈 감고 그곳에 살겠다. 자, 어떤 약을 먹었을까요? 주인공 네오가?
빨간색? 주인공.
주인공은 빨간.
영화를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스포일 하는 것 같아서. 네, 당연히 여러분들 이 뒤에 이야기가 펼쳐지려면 주인공은 빨간 약을 먹었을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요, 제가 본문을 묵상하고 이 지금 선택의 순간, 기로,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벨릭스를 묵상하면서 이 장면이 떠올랐어요. 빨간 약과 파란 약을 들고 총독 벨릭스 앞에 서 있는 바울. 네, 그 장면이 떠오른 거예요. 그리고 그 약 앞에서 당황하고 있는 벨릭스. 본문을 읽었으니까 여러분 좀 유추해 보실 수 있겠죠. 벨릭스는 파란 약을 먹었을까요? 빨간 약을 먹었을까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상황을 <laughs> 확인해 봅시다. 맞아요. 사실 뭐 얘기를 다 지금 했으니까 결국에는 벨릭스라는 사람은요, 진리를 외면한 채로 파란색 약을 선택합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삶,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그 삶 그대로 살기를 선택하죠. 그리고 또 한 사람 주목할 사람이 있어요. 그 약을 들고 벨릭스 앞에 감옥에 갇혀있는 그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총독한테 그 약을 들이밀고 있는 바울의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또 도전받는 시간도 됐으면 좋겠어요. 바울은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사도행전 24장 말씀 우리 생각나세요? 한 2주 전, 3주 전 그 얘기 계속 생각나세요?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랑 제사장들이랑 장로들이 와서 소송을 걸죠. 이 사람 나쁜 사람이니까 처리해 주세요. 소송을 걸고 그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가 막 이 사람은 죽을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라고 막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어떻게 하죠? 아닙니다. 나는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변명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총독 벨릭스, 이걸 이제 판결해야 하는 총독에게는 선택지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그 더둘로 그리고 그 제사장과 장로들의 주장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유죄 딱 때리면 어떻게 돼요? 바울은 처형당해야 되겠죠. 그죠? 두 번째, 바울의 손을 들어줘서 이 소송을 기각하는 겁니다. 얘는 죄가 없네. 야, 풀어줘. 그러고선 그냥 풀어줘 버릴 수도 있죠. 벨릭스한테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재판을 그냥 연기해 버리는 거예요. 이거다 저거다 판단을 내리지 않고, 야, 지금 자료가 부족하고 증거가 부족하니까 좀 더 지켜보면서 알아보자. 얘는 가둬놓고 일단은 그렇게 있자 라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본문을 보아하니 몇 번째 방법을 선택한 걸까요? 세 번째 방법을 선택한 겁니다. 이 바울을 감옥에 가두어 두고요, 자주 불러 그를 만나곤 했던 거죠. 22절 말씀 보면요, 천부장 루시아 오면 그 사람 얘기 들어보고 증인 얘기 들어보고 이 소송의 결과를 처리하겠소 하고선 신문을 연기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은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 지역, 유대 지역의 유력한 총독이었던 벨릭스는요, 이 바울이 전하고 있던 도, 바울이 전하던 그 도에 대해서 너무 자세히 알고 있었어요. 여기 써 있잖아요. 벨릭스는 그 도와 관련된 일을 자세히 알고 있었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이 뭘 했는지 들어서 대강 감이 와요. 바울이 사실은 결백한 사람인데 저 사람들이 지금 바울을 모함하고 있다는 걸 이 총독이 모를 리가 없죠. 근데 벨릭스 입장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한 거예요. 죄가 없다고 해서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유대인들이 들고 와가지고 막 저 사람 왜 풀어줬냐고 그러고 막 소동을 일으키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 유죄 그리고 처형시켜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이 누군데? 로마의 시민인데. 그렇게 했다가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합리적이고 타당한 방법으로 그냥 시간 끌기를 택한 겁니다. 바울이 결백한 사람이었지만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자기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죄를 안 지었어도 일단 여기다 붙잡아 놓고 시간을 끄는 거죠. 그리고 이 일은요, 사실 바울에게는 참 억울하고 안타까운 일이었지만 벨릭스의 입장에서는 인생을 바꾸어 줄 만한 매우 특별한 기회를 얻은 것이기도 했습니다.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파란 약 줄까 빨간 약 줄까 했다고. 왜냐하면 바울이 이렇게 감옥에 갇혀서 무기한 갇혀 있게 되는데 나중에 이 후임자 총독이 바뀔 때까지 2년이라는 세월을 벨릭스는 바울을 불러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라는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해서 입을 닫을 사람이던가요? 그렇지가 않죠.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벨릭스는 바울을 불러서 자주 불러서 얘기를 들었다고 해요. 이건 사실 기회였습니다. 무슨 기회? 복음에 대해서 듣고 예수를 내 마음에 영접할 기회였던 거죠. 그렇지 않아요?
24절 말씀 보면요, 며칠 뒤에 이렇게 가둬놓고 며칠 뒤에 벨릭스가요, 혼자 오지 않고요, 자기 부인을 데리고 옵니다. 자기 부인 유대 여자 드루실라라고 하는 여인을 데리고 와서요, 바울을 불러내서 뭘 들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에 관해서 설명을 좀 하라고 그래요. 그야말로 이 바울이라고 하는 이 멋진 설교자, 능력 있는 설교자를 앞에 두고 저 총독 부부가 다이렉트로 듣는 거예요, 복음 전파를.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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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찬스죠. 근데요, 사실은 이 드루실라라고 이름만 소개하고 있지만 이 여성과 여인과 이 벨릭스의 관계는요, 그렇게 간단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이 드루실라가 헤롯 아그립바라고 하는 그 헤롯의 분봉왕의 왕의 자녀였어요. 딸. 그리고 헤롯 아그립바의 2세의 여동생, 그러니까는 왕족이에요, 왕족. 그리고 유명한 미인이었대요. 예, 그래서 벨릭스는 이 드루실라라고 하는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기 아내로 얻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썼던 거예요. 마술사를 불러서 막 예언하게 하고 막 그런 도움을 빌려가지고 결과적으로 이 드루실라가 남편이 있는 여자였는데 그 남편을 걷어차게 만들고 자기가 취합니다. 그래서 드루실라에게 벨릭스는 두 번째 남편이 된 거고, 벨릭스에게 드루실라는 세 번째 부인이 되었던 거예요. 이 모든 상황을 바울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잘 알았죠. 이 지금 총독에 대한 소식을 바울이 속속들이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 여자라고 소개가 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유대 여자이면서도 정치적인 이해관계에 따라 내 유익에 따라 도덕적으로 옳지 못하고 율법에도 맞지 않는 일을 하던 부부가 지금 바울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상황을 아는 바울이요, 이 바울은 돌려 말하지 않습니다. 이 바울이 그 예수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오 하니까 어떻게 이야기했다고 나오나요? 바울이 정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얘기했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자신이 알고 있는 율법과 예수님의 말씀 이런 것들을 통틀어 가지고 옳게 사는 것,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며 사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지금 누구들 앞에서? 옳게 안 사는 사람들 앞에서, 그 욕정을 제어하지 못해서 남의 여자를 뺏는 사람 앞에서 절제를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뒤에 뭐까지 얘기했대요? 여러분, 장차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와 절제의 삶을 살지 않으면 심판의 날에 이렇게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바울이 하나님의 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벨릭스의 마음이 찔렸을까요? 안 찔렸을까요? 찔렸죠. 자기가 정의롭지 못한 사람이거든요. 나중에 보게 되겠지만 바울한테 돈 좀 어떻게 좀 받아낼 수 없을까? 벨릭스가 자꾸 그 호시탐탐 노리거든요. 총독이 죄수한테 뇌물 받는 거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공공연히 그렇게 하던 사람이거든요. 바울이 절제에 대해서 욕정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라고 말했을 때 벨릭스 그리고 부인의 마음이 찔렸을까요? 안 찔렸을까요? 찔렸겠죠. 양심이 있는데. 그리고 바울이 여러분 장차 예수님 다시 오실 거고 그날은 심판이 있을 겁니다라고 말했을 때 어떻게 반응한대요? 벨릭스는 두려워서 이제 그만하시오. 이 양심에 찔리고 너무 괴로워서 이제 그만하라고 말하고요. 성경은 여기서 그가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단어를 누가복음에서도 또 쓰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은 누가 썼죠? 그죠? 네, 누가가 썼죠? 그 누가복음, 이 같은 저자가 쓴 누가복음에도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데 여러 번 쓰는데 어디서 쓰냐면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짠 하고 나타났을 때 제자들이 이게 지금 실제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혼, 영혼이 나타난 줄로 알고 깜짝 놀라서 두려워했다고 기록하거든요. 그 두려워하다랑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벨릭스가 어이씨 좀 찔리는데? 아, 그만해요. 자꾸 듣다 보니까 나 심판받을 것 같아 좀 무섭네. 이 정도가 아니에요. 그 지금 마음이 콩닥콩닥 뛰고 있는 거죠. 심판이 있다고? 옳게 살지 않으면, 절제하지 못하면, 예수를 믿지 않으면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하고 지금 벨릭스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자, 여러분에게 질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벨릭스의 입장이었다고 한다면 여기서 어떻게 반응을 했어야 했을까요? 그만하시오 였을까요? 아, 내가 듣고 보니 큰 잘못을 저지른 것 같습니다. 그 심판의 날, 영원한 죽음, 그 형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오 라고 해야 맞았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그렇죠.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지혜로운 방법이라면 그 자기 양심에 찔리고 죄의 결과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고 한다면 그 엉망된 모든 일들을 바로잡을 방법을 구하고 그 길로 따라갔어야 맞는 거죠. 근데 벨릭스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만하시오! 그만하시오. 자꾸 그러니까 무섭잖아. 다시 부를게 다음에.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아, 그만해. 그렇게 바울을 보내놓고 그 아내와 함께 어이씨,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해.
그렇게 기회를 날려버린 거죠. 두려워하는 것에서 멈추고 듣기 싫어하는 것으로 반응하고, 복음을 들었지만 그것을 외면하고 바로잡을 길을 찾았지만 그 길에서 황급히 돌아섰어요. 자, 그러면 빨간 약 줄까 파란 약 줄까 했으면 뭐 지금 먹은 거예요? 파란 약을 먹은 거죠. 현실을 바로잡고 고통스러워도 그 현실 가운데 뛰어들려고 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서 있기로 했던 겁니다. 그리고 26절 이어지는 말씀 보면요, 이 벨릭스가 지금 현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은근히 바래서 바울을 어떻게 했대요? 자주 불러냈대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봐 라고 했지만 사실 이 사람 관심은 어디 있대요? 돈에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요, 관심이 있는 것을 보고 삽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사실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발표회 같은 거 해서 수십 명이 앞에 서 있어도요, 짠 하고 커튼이 짠 이렇게 걷어지면 누구만 보여요? 우리 애만 보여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직 경험 못 해봤겠지만 수백 명이 똑같은 군복을 입고 쫙 서 있어도요, <laughs> 엄마 아빠가 거기 우리 아들 만나러 가면요, 그 아들 찾아낼까요? 못 찾아낼까요? 똑같은 군복 입고 수백 명 서 있어도 찾아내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사랑하는 거는 그냥 눈에 보이기 마련입니다. 벨릭스에게 바울은요, 지금 그런 존재를 보여요. 그때 바울이 변호하면서 이런 얘기 했잖아요. 나는 성도들의 헌금을 가지고 여기에 전달하러 온 것뿐입니다. 돈 얘기했죠, 그죠? 그리고 이 사람 로마 시민권자인지 알고 있죠, 그죠? 돈을 사랑했던 벨릭스에게 이 사람은 지금 뭘로 보여요? 내가 돈을 얻어낼 수 있는 수단으로 보입니다. 돈을 받아낼 수 있는 사람으로 여겨지는 거죠. 바울을 불러낼 때마다 그 믿음에 대한 얘기를 듣지만, 그 무시무시한 정의, 절제, 막 심판 이런 얘기를 듣지만, 아, 일단 그런 건 몰라, 몰라 덮어두고 난 지금 이 사람을 통해서 돈을 좀 어떻게 얻어낼 수 없을까 하는 생각만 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27절 보면 또 하나 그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데, 이제 후임자가 오고 벨릭스는 여기 떠나게 되죠. 그러면 그 떠나기 전에 자기가 모든 재판을 마무리해 놓고 떠나야 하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가둬놓고 떠납니다. 후임자가 오든 말든 자기는 떠나요. 왜 그랬다고 나와요? 유대 사람의 환심을 사고자 하여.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석방해주는 것보다 그냥 잡아두는 것이 자기의 인기를 위해서, 자기의 정치적인 평판을 위해서 훨씬 더 좋은 일이다. 결국 그렇게 그는 끝까지 의롭지 못한 모습으로 퇴장을 하죠. 그래서 성경 구절 어디를 살펴봐도요, 벨릭스가 예수를 믿게 되었더라는 구절은 찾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인생에 찾아온 결정적인 기회를 날려버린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무한정 감옥에 갇혀서 계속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그렇게 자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그렇게 자주 복음에 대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 앞에서 때로는 막 무서워. 오씨, 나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빨간 약을 집어먹는 용기를 내지 못했던 그 한 사람을 보게 되는 거죠. 바울의 얘기는 뭐였을까요? 예수님이 전했던 얘기, 회개하라. 천국이 곧 가까웠다. 회개하시오. 예수 믿으시오. 이게 바울이 했던 이야기일 텐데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그 인생을 바로잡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린 한 사람의 이야기를 오늘 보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바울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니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음에서 믿음이 난다 확신했기 때문에 그 확신을 가지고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했어요. 지혜롭게 상대방의 상황과 환경, 이 사람의 양심에 찔리는 말, 그것을 정확하게 성령으로 보고 말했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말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사람의 마음은 길가와 같고, 어떤 사람의 마음은 돌짝밭과 같고, 또 어떤 이의 마음은 가시떨기로 가득 쌓인 것과 같고, 또 어떤 이의 마음은 좋은 밭과 같았더라. 좋은 땅과 같았더라. 근데 그렇게 전해도요, 모두가 다 좋은 땅은 아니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복음, 그걸 듣고도 아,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데까지 이르지 못했던 벨릭스의 모습이 여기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이신 줄 믿습니다. 예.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요, 은혜예요. 복음을 들었다고 누구나 다 그 복음 앞에 예수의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은혜로 우리가 믿게 되었고 은혜로 여기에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라요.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실 두려운 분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하라의 영어 번역은 보통 fear를 씁니다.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지만 가까이 하기에 두려울 만큼 정말 존귀하신 분에 대한 마음, 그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해요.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동시에 우리가 마음에 두어야 할 말씀이 있죠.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해야지 세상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네 마음에 여호와가 있어야지 세상의 형통이 아니라. 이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벨릭스의 마음에 뭐가 있었다고요? 돈, 그리고 사람들의 환심. 벨릭스가 마음에 두었던 그것들 때문에요, 그 사람은 자기에게 찾아온 일생일대의 기회를 발로 걷어차버렸어요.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복음이 자기에게 찾아왔는데, 하나님 보내셨는데, 바울을 통해 선포하게 하셨는데 그건 모르겠고 돈을 좀 어떻게, 아예 가둬놔야 내 인기가 올라가지. 이 마음으로 굴러 들어온 복을 걷어 찬 거죠. 은혜를 받으신 여러분들, 여러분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 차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가득 넘치기를 축복해요. 여러분에게 무엇이 가장 크게 보이십니까? 돈 많은 사람? 이재용 씨? 테슬라 그 누구야? 일론 머스크? 이런 사람들이 위대하게 보이나요? 거대하게 보이나요? 미스터 비스트? 이제 역시 유튜버를 꿈꾸는 사이에 <laughs> 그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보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마음에 가장 크게 보여야 하는 마땅한 분 누굽니까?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모든 문제보다 훨씬 크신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가장 크신 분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벨릭스를 주목할 뿐만 아니라 더 주목할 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의 대화의 주제는 뭐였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감옥에 갇혀 있는데 자기를 지금 풀어줄 수도 있고 놔줄 수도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절제와 공의를 이야기하며 최후의 심판을 말하는 그의 마음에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말씀을 전하십시오. 기회가 좋던지 나쁘던지 꾸준하게 힘쓰십시오. 끝까지 참고 가르치면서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십시오. 자기가 사랑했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 목사잖아요. 목사 디모데가. 그 목사된 디모데에게 거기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끝까지 이렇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영혼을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이웃들을 위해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 어디에 있던지 간에 무엇을 하던지 간에 우리의 가슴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삶에는 예수가 드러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굴러 들어온 복을 발로 걷어차는 게 아니라 그 굴러 들어온 복을 그대로 껴안는 우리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 복이 되어, 복의 통로가 되어 세상 사람들에게 굴러가는 거죠. 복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굴러 들어온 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 하신 주의 말씀 따라서 우리 그렇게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약 줄까 파란 약 줄까, 당연히 그 빨간 약을 집어삼키고 이제는 현실 세상 가운데서 예수를 외치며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복이 되시고 복의 근원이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을 통해 복음을 들었으면서도 복음에 눈 감고 현실을 택하여 나에게 안락함을 주는 현실 가운데 살기를 선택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예수를 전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담대하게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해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고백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도 그와 같이 예수 안에 형제 자매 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날로 날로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귀한 사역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의 근원 되기로 소망하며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나라 되어서 저 세상 가운데 예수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삶의 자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